영화 인터스텔라에 나왔던 도서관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 장소가 실제 멕시코시티에 있습니다. 바로 바스콘셀로스 도서관, 현지에서는 우주의 도서관이라고도 불리는 아주 특별한 장소입니다. 저는 멕시코시티 중심에서 버스를 타고 갔고요. 요금은 육 페소였습니다. 아주 저렴한 금액입니다. 버스에서 내리면 도서관까지는 도보로 삼 분 정도 거리입니다. 정류장에서 내려서 기차역 광장을 지나면 바로 바스콘셀로스 도서관입니다. 도서관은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입장료는 없습니다. 입구는 건물 오른쪽에 있으니 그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정말 놀라운 광경이 펼쳐집니다. 천장이 아주 높고 책장이 공중에 매달린 것처럼 설계돼 있어서 마치 다른 세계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실제로 영화 인터스텔라의 도서관 그 장면을 떠올리곤 합니다. 이 도서관은 이천육 년에 문을 열었고 현재 오십칠만 권 이상의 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장소뿐 아니라 건축적으로도 굉장히 상징적인 공간인데요. 철제 구조와 유리, 그리고 중앙의 거대한 공룡뼈가 인상적입니다. 저는 오늘 액션캠으로 촬영 중이었는데 경비가 와서 촬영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이곳은 휴대폰으로는 자유롭게 촬영이 가능합니다. 다만 미러리스 같은 전문 장비는 촬영 허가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도서관을 나갈 때는 간단한 가방 검사를 합니다. 보안 절차이니 당황하지 마시고 직원 안내에 따라주시면 됩니다. 저도 큰 문제 없이 가볍게 검사받고 나왔습니다. 이곳은 책을 읽으러 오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건축이나 예술에 관심 있는 분들, 사진을 찍으러 오는 관광객들도 많이 찾는 곳이에요. 인생샷 남기기 좋은 장소이기도 하고요. 멕시코시티에 오신다면 이곳 바스콘셀로스 도서관은 꼭 한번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무료 입장이 가능하고 정말 독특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